한 장당 사십 초라는데? 우리 다섯 장 뽑는 거 아니야? 괜찮아, 괜찮아. 그래.
진짜 우리 늦었는데 할 거 다 하는 거 봐.
지연이 맞점. <laughs> 진짜 미쳤냐? 안녕히 계세요. 어, 하나 나왔다. 가슴이 웅장해진다. 나 너무 행복해. 지하철 이러고 타야 함? 어떡해? <laughs> 야, 어떡해? 귀멸의 칼날 좋아하는 걸로 보이나?
어.
망했다. <laughs>
이러고 걷고 있는 내 인생 레전드.
야, 아니 너무 뿌듯해.
포도주가 바람 파는 거 봐.
완벽해 우리 오늘. 포카에 양념 묻을 뻔했어. <laughs> 확인하고 난리.
배경음악 저음악인 거 아마.
없애야 돼. 저작권 걸림.
나 미친년들인가? 왜 이렇게 살았지?
그만하자. 눈물만 나니까.
너무 웃긴 게 우리가 여기 중에서 띈 게 하나도 없다는 거니.
그래.
우리가 직접 받은 게 있냐? 티셔츠 정도? 미안해, 진짜 티셔츠 빼고는 없는 것 같아.
미안해, 나 여기 있는 거 다 양도 받았어. 그냥 양도 안 받은 거 하나도 없어. 나는 여기 공방만 들고 왔으니까. <laughs> 공방도 다 안 들고 왔어. 진짜 미쳤구나.
우리 왜 이래 살지?
진짜 그만할래. 이제 포기세에 청산한다. 좀 더 내려줘. 목줄이 쫙.
너희들만 갔다 어디 가면
두 장이잖아, 맞지? 어, 이거 그 버전이네?
뭐?
셀카 버전 아니네?
아.
와, 대박! 야!
와, 큐다.
아니, 대박!
나도 그림자 아니야?
가오나 주연 수준 아니야? 네가 제일 좋아하는 포카 한번 보여줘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?
한 두 장.
솔직히 모두가 인정하실.
현재는 도원경 삼만 원 랜덤. 예쁘다. 영훈이는 디디디 공방이래요. 이, 이건 인정이지.
이건 솔직히 누구나 좋아할 법한.
나는 이거예요. <laughs> 이거 두 장이에요. <laughs> 주연이 포카 중에 제일 아끼는 거 불불 미공포랑 도원경. 뉴는 뉴도 뭐 여기 다 <laughs> 그냥 공방을 사랑한다고 말하자.
아니, 아니 근데 난 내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포카를 안 들고 왔어.
어, 소년 현재입니다. <laughs>
소년 현재랑 기디업, 아니 기디업 아니야. 소년 그거 있잖아.
그러니까 그 그냥 소년 두 장 다.
어, 소년 라이브 버전이랑. 그냥 그리고
치즈케이크.
이걸 안 찍었나 생각해보면 모자라나?
어,
<laughs>
솔직히 이게 제일 아끼는 거 아니야? 솔직하게.
어, 솔직히 약간 구, 엄청 어렵게 구했으니까.
손. 그래, 구해서 찍은 거. 소년 공방 현재. 우리 어떡해. 이제 포카, 포카 미친 인생 그만 살기로 했어. 진짜 여기서 선언합니다. 이제 안 사요, 포카.
근데 이제 많이 즐겼어.
음, 난 충분히 즐겼어. 이제 그만할래. <laughs> 너무 힘들어.
근데 난 아직 솔직히 국냄프를 못 가져봤지만
그만하자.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포카 사는 영상 같은 거는 네, 저는 이제 그만하기로 했습니다.
근데 우린 이제 오프에 집중하기로.
진짜 안녕. <laughs> 포카랑 안녕. 잘 가. 물론 집에 있을 거지만 이제 그만한다고. 일단 유니 콘서트 어쩌고로 보러 갑니다.
안녕.
<laughs> 나 주연이밖에 없다. 내 목소리도 들어가잖아. 당연한 거 아니야? 네가 트레저 어쩌고 하면 다 넣을 거임. 다 이른다 구독자들한테. 얘가 저 트레저로 어, 오라고 영입해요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나한텐 주연이밖에 없는데? 저 하나 노인 지파 마법사의 돌. 이게 비밀의 방. 비밀의 방. 그 다음에 이게 아스카바노. 그다음에 브리전.
니 취향 하나 빌려줄까?
누구 포카? 태양? 야, 태양 포카 들어라.
같은 와이즈 선배인데. 이게 손을 가려주면 안 돼? 여기 있어.
너네 왜 그래?
그래, 나 블핑 팬이라고 자막 저거리.
어, 네, 블랙핑크 팬이래요.
아니, 나 정말
<laughs> 치즈 냄새.
됐어?
응.
스캔이나 쓸래 가지고. 야, 너 미친 거 아니야?
야, 못하겠다, 영상이. 빨리 열어봐.
야, 뭐야?
야, 빨리, 아니, 포카 들어가, 조용히 하고. 야, 미친 거 아니야?
나 보지도 않았어.
그렇게. 야, 내가 사라고 했잖아.
디아이와이.
음, 날씨. 너무 어이없.
야, 미친 거. 야, 야, 어떡해.
나 집에 간다.
안 보인다고. 어떻게 들래? 누가 그따구로 드냐고 포카를. <laughs> 그래.
손목을 깎아야지.
니네 어그로 장렬이네. <laughs> 그래. 택배 두 개 까봅니다. 개 귀여워. 친구 친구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귀엽죠.